허지승 보좌 교무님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서면교당에서 이번에 마산교당 보좌교무로 발령받게 된 허지승입니다. 어, 제가 서면교당에서도 이런 말 했거든요. 대종사님 법비 저는 참 다 좋은데 그 중에서도 어, 사은, 인연, 인과, 그리고 불공 이런 어, 단어들을 좋아합니다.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인연이라고 하는 게 참 복 중에서도 인연복이 제일이라고 하잖아요. 예. 어, 근데 제가 서면교당 교도님들께 그랬어요. 저희가 이번에 마지막이 아니라, 예, 부모 품에서 계속 같이 있다 보면 부모님 고마움을 모르고 철이 덜 들거든요. 근데 뭔가 성장하려고 하고 뭔가 이렇게 나아가려고 하면 부모 품 말고 이제 떠나서, 예, 성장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별이 있는 것 같다라는 말을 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 다음에, 예, 다음에 만날 때는 더 성장된 모습으로 상생의 인연으로 다시 만나요 하고 왔는데, 제가 여기 마산교당에 온 인연은, 예, 전생에 분명히 아쉽게 헤어졌던 인연이 이렇게 다시 만나서 조금은 나아진 모습으로 교도님들하고 저하고 이렇게 성장된 모습으로 재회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봤고요. 어, 혹시 안 만났다고 하더라도 새로운 인연이 정말 상생의 인연으로, 공부하는 인연으로, 어, 마산교당에서 서로 진급하며 공부하며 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네, 어, 제가 많이 부족할 수 있지만, 네, 교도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고요. 교무, 이렇게 제가 둘만 살다가 여러 교무님들하고 사니까 굉장히 편안하고 좋더라고요. <laughs> 가족 같은, 어, 이렇게 그 배울 것도 많고, 예, 그래서, 어, 저도 이번 계기로 많은 변화가 생겼듯이, 어, 좀 부족하지만 많이 이뻐해 주시고 <laughs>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